이 샘 뱅크먼 프리드가 갑자기 이런 얘기를 합니다. 트윗으로, 트위트, 이 트위트가 문제예요. 이 뻐꾸기가 문제인데 트위트로 아니 자기 거나 잘하지 지 똥은 생각도 안 하고 이 창평차오한테 BUSD 코인 그거 스테이블이라고 하는데 달러가 그거 다 없는 거 아니냐, 약간 달러가 부족한 거 아니냐 이렇게 도발을 해요. 도발. 이 주제를 모르고 도발을 합니다. 얘가 창평한테 도발을 해요. 그럼 하룻강아지 법무서운 줄 알고 도발을 하는 거죠. 그럼 창평차오가 열받잖아요. 그죠? 그래가지고 뭐 다른 지금 조사기관에서 나왔는데 그 실제로 약간 이 미국 어느 그 분석가는 저널에도 그렇지만 FTT 코인에 대해서 조금 수상하게 취재를 하던 그런 곳이 있었죠. 장평차오도 그러다 보니까 이걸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보고 분석해 보니까 이 FTT에 대해서 특히 알라메다 리서치에 대한 그 이제 저격인데 여기를 해보니까 굉장히 재무제표가 엉망인 거죠. 실제로 재무제표를 막 주작한 흔적이 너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괘씸죄를 적용해서 창평차오가 여기에서 FTT 코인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초창기에 도와줬다 그랬죠. 그리고 나서 경영일선에서 이제 빠지면서 이 보상으로 다른 돈과 FTT 코인을 많이 가져갔어요. 예, 지분이 있다는 얘기예요. 지분이. 그래서 트윗을 날렸죠. 장평이. 아, 너 이거 이상하다며. 여기 이렇게 여기 조사해보니까 이상하다며. 나 이거 불안해서 몰라. 다 팔 거야. 그때만 해도 자신 있게 다 팔라 그랬어요. 이 녀석이. 자신 있게. 실제로 장평이 막 파니까 원래 22달러인가 얼마가 지지하겠다고 막 선언했는데 나중에 되니까 막 여기를 이제 방어해야 되잖아요. FTT 코인 떨어지니까. 그러니까 뭐 갖고 있던 비트코인도 다 팔고 그때부터 이제 시장이 출렁거리기 시작했어요. 비트코인 던지니까. 그리고 이 FTX에서 밀었던 솔라나란 코인이 있는데 그 코인도 지금 이거 막기 위해서 돈 떨어지니까 다 팔다가 결국은 이 매도세와 개인이 불안하죠. 개인들도 같이 팔겠죠. 떨어질 것 같으니까. 그리고 나중에 되니까 이게 가격 방어를 못하니까 FTT란 코인이 가격 방어를 못하니까 그 다음에 가장 문제가 된 게 그럼 당연히 이 코인을 가진 사람들이나 거래소가 자기 말에 신뢰가 있어야지 거래소는 유지가 되는데, 예, 신뢰가 있어야 유지되는데 이 무너질 것 같은 거예요. 계속 방어도 못하고 무너지고 하니까 사람들이 겁이 나니까, 예, 뱅크런 인출 사태를 발생시킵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웃긴 게 이 사태가 그러니까 단 이틀 만에 터졌어요. 제일 기가 막힌 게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그래서 여기 코인이 완전히 드랍한 부분, 여기 거의 뭐 20K에서 놀다가 이틀 만에, 딱 이틀이죠. 이틀 만에 그냥 15K로 거의 뭐 한 6천 달러 이상의 이틀 만에 빠지는 사태가 생깁니다. 그 뒤로 지금 회복 못하고 있죠. 더 내려가냐 하다가 다행히 지금 받아준 모습이라서 다행이긴 한데, 그래서 간단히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보자면 <clears throat> 자, 이 그림에서 알 수 있듯이 이게 11월 2일이었어요. 2일. 11월 2일 날에 뭐 이렇게 알라메다 리서치의 대차대조표가 너무 많다. 이게 코인데스크에서 이제 이런 뉴스가 나와서 약간 의문을 가진 뉴스가 나왔고, 11월 7일 날에 창펑자오 바이낸스 대표가 내가 가진 5억 3천만 달러 상당의 FTT를 모두 매각할 거다. 트윗을 날렸죠. 이제 사실 이 이전에 그러니까 뽀글이가 이제 공격을 좀 했고 기분 나빠가지고 이 트윗을 날린 거예요. 그러니까 7일 날 오전 1시에 이 뽀글이가 나는 21달러에 모두 매수할 거라고 자신 있게 얘기했으나 결국은 그 매도세를 못 참고 급격하게 떨어진 거 보이시죠? 그래서 뱅크런이 일어나니까 8일 날 오후 10시에 이제 고객 인출 자산을 중단시키고, 사실 잠깐 반등을 했는데 이때는 뭐냐면 이 바이낸스에서 자오장평이 잠깐 이 FTX를 인수협상, 우리가 인수하겠다 그런 식으로 했는데 너무 이게 매도나 뱅크런이 심하니까 바넨도 괜히 손을 냈다가는 위험할 것 같으니까 오히려 또 손절을 했어요. 아, 인수, 여기까지만 인수였는데 이 다음에 이제 안 하겠다고 철회를 해가지고 다시 다 빠졌죠. 왜냐하면 이제 바이낸스가 FTX 인수하면 미국 반독점법에 위반이 우려된다 이런 경고가 나오고 하니까 다시 못하겠다 그래서 다시 이렇게 드랍을 시켜서 쭉 빠졌어요. 거의 사흘간에 뭐 이 정도로 빠졌다는 뜻이고, 자, 이게 문제가 뭐냐면 국내에서도 그 뭐 <clears throat> 유튜브 보는 분들은 알겠지만 코인 하는 분들 알겠지만 뭐 RT7이라고 굉장히 뭐 트레이딩 그룹이 있어요. 뭐 20대 뭐 코인으로 돈 많이 벌었다는 그룹이 있는데 이 그룹을 그 중심으로 해서 굉장히 FTX 거래소로 홍보를 많이 했어요. 예, 홍보를 많이 해가지고 실제로 국내에서 이용자가 거의 1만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1만 명이 넘고 이게 어느 정도냐면 미국 사람들이 가장 많이 쓰긴 하겠죠. 그러니까 미국인들 빼고 나면 한국인이 가장 많이 거의 비중을 쓴다고 해요.
개인적으로 저는 FTX 그래서 좀 뭐가 좀 그래서 안 쓰는데 실제로 한 1만 명이 뭉쳐 있고 어쨌든 지금 파산 절차에 들어가긴 했는데 이게 이제 회생을 위한 파산이라고는 해요. FTX 거래소를. 하지만 이 채권에 대한 우선순위를 보면 일단 여기에 뭐 기관이나 이런 채무자들이, 기관 같은 채무자들이 우선순위라서 만약에 남는 돈이 있어도 이쪽을 먼저 이제 보상해주고, 실제로 사용자들은 특히 뭐 한국 사용자들은 그 후순위라 그러죠. 우리가 후순위 채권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죠. 후순위 채권에 해당이 돼서 사실은 거의 돈을 돌려받기가 거의 힘든 상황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부채가 66조 원이나 되고 지금은 FTX 접속도 막아 있는 상태라서 굉장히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다고 하고, 이 뽀글이가 제일 문제인 게 지금 이거는 이제 공식 오피셜은 아니지만 이제 코인 업계 하는 사람들이 얘기를 들어보면 이 뽀글이가 약간 루나 쪽에 사태에 영향을 미쳤다는 얘기도 있어요. 약간 보면 이 뭐 도건이를 약간 이렇게 약간 도건이가 약간 바지 같은 느낌으로 하고 이 뽀글이가 뒤에서 조종했다 이런 약간 업계 루머도 좀 돌고 있긴 합니다. 하여튼 나쁜 짓을 좀 뒤에서 지가 좀 되게 구린 놈이고, 그래서 이 FTX 지금 뱅크런 사태 때문에 파산 사태 때문에 시장 자체가 다 얼어붙어 버렸어요. 시장이 지금 뭐 사실 아까처럼 예측이 뭐 13K를 간다, 10K를 간다 이렇게까지 막 예측할 정도로 했는데 다행히 어쨌든 여기 삼중 바닥의 형태로 지지해주고 지금은 16K를 다행히 고래들이 지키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이 정도 빠졌으면 사실은 거의 뭐 엄청나게 빠진 거기 때문에 약간 바닥권이어도 될 것 같은데, 여튼 여기서 주는 교훈은 어설프게 나대지 말자. 이 뱅크먼 프리드가 어설프게 나대다가 지금 갔죠. 근데 웃긴 게 이게 사태가 터지고 나서 이 한 이틀 3일 거의 한 사이에 웃긴 게 FTX 그래서 해킹이라고 발표를 합니다. 근데 사실상 이 내부자 해킹이라고 그래요. 이놈이 나쁜 놈인 게 내부자는 뭐겠어요? 보나마나 뒤로 이제 빼돌린 거죠. 자기 일단 이 거래소는 망할 것 같으니까 분명히 빼돌렸다고 봅니다. 내부자 해킹은 뻔하죠. 예. 그래서 일단 고객존이 거의 뭐 몇 조라든가 십몇 조인가가 지금 사라졌대요. 아주 나쁜 놈이죠.
거래소가 지금 FTX 거래소가 이제 살아난다고 해도, 만약에 회생 신청을 받아 살아난다고 해도 실제로 이제 다시 뭐 세계 탑권으로 올라오기 이제 어렵고 이미 신뢰를 잃었기 때문에 이제 그냥 잡거래소가 되는 거죠. 이제 살아나도 사실상 거의 끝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여튼 이런 사태가 안 생겨야 되는데 이 코인 시장, 비트코인 시장이 잘 되려면 신뢰 있는 사태가 생겨야 되는데 지금 어쨌든 크게 봤을 때 1차에서 루나 사태, 2차에서 지금 뽀글이 사태, <laughs> FTX 사태 때문에 이렇게 됐네요. 일단 여기까지 정리를 해드리고, 일단은 그래서 시황만 봤을 때는 이게 지금 잊혀지기를 기다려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찌됐든 간 이런 악재들이 시간이 지나면 희석이 되기 때문에 잊혀지고 나서 뭐 다시 어떤 사소한 좋은 호재라도 하나 생긴다면 시장은 다시 반등할 거라고 믿고요. 어쨌든 코인에 이렇게 물린 분들, 어쨌든 현물하는 분들이 좀 힘든 지금 상황인데 조금 힘내서 잘 버티시기 바랍니다. 네, FTX 사태 정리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